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썰조아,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성인이 되자마자 덜컥 임신을 하는 바람에 결혼을 서둘러 했었어요. 물론 정말 좋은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과부가 되었고 어느덧 십 년이 지났네요. 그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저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어요. 집안도 좋았고 그도 탄탄대로 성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좋은 사업 계획이 있다며 지방에 미팅이 잡혔다고 했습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꼭 성공해야 하는 계약건이라면서 사전에 예약했던 가족사진 촬영과 같은 날이라 미안하다고 촬영일을 다음으로 미뤄야겠다고 했어요. 저는 당연히 알겠으니 걱정 말라며 그에게 필요한 짐을 챙겼습니다. 급하게 바뀐 일정에 남편도 정신이 없던지 중요한 서류를 빼먹을 뻔 하더군요. 부랴부랴 짐을 다 챙기고 그렇게 서둘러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는 그를 볼 수 없었어요. 남편은 많이 급했던 모양인지 내려가는 고속도로에서 엄청난 과속으로 차선을 무리하게 변경하며 앞서 나가려다 결국 큰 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말았어요. 정말 세상을 다 잃은 것만 같았어요. 성인이 되자마자 아이를 낳고 전업주부로 생활하던 제가 남편 없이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저도 남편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제게 하나뿐인 딸을 위해 정신을 차렸습니다. 남편의 재산과 사망보험금, 그리고 시댁에서 도와주신 덕분에 작은 건물을 하나 마련할 수 있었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월세라도 받아먹고 살아야 했으니까요. 저희 집은 삼 층이었고 이 층에는 세 가구, 일 층에는 가게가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혼자서 아이를 키우며 생활해야 했던 제게는 정말 너무나 다행이었어요. 덕분에 제 딸은 잘 자라서 지금은 대학에 다니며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삼 층에 제가 혼자 살게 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였어요.
딸이 쓰던 방을 정리하던 중에 그냥 문을 살짝 잡아당겼을 뿐인데 손잡이가 빠져버렸어요. 딸아이가 손잡이가 망가졌다고 몇 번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었거든요. 그때 마침 아래층에 사는 총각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건축 현장에서 일하는 총각인데 가끔씩 반찬을 나눠주거나 종종 얘기를 나누곤 했었거든요. 그리고 건축 현장에서 일을 하니 이 정도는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부탁을 할 겸 이 층으로 내려갔어요. 문을 두드리자 곧 총각이 나왔는데 금방 씻고 나온 모양인지 바지만 입은 채로 머리를 살짝 털고 있더라고요. 늘 몸이 탄탄하다고 생각했었지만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공사 현장에서 고된 노동으로 다져진 잔 근육이 너무 섹시했어요. 저도 모르게 대놓고 쳐다봤는지 총각이 능글맞게 웃으며 사모님, 제 몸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정말 창피해서 얼굴이 터질 것 같이 달아올랐어요. 뒤늦게 손으로 얼굴을 가리려 하자 총각이 제 손에 들린 손잡이를 보고는 손잡이가 빠져서 오신 거냐며 도와주겠다며 옷도 입지 않은 채 그대로 집을 나섰어요. 삼 층으로 올라가는 그 짧은 시간에도 어찌나 의식이 되던지 제 달아오른 얼굴은 식을 줄 몰랐어요. 그렇게 삼 층으로 올라와 딸이 없는 혼자 사는 집에 총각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총각이 수리하기 쉽게끔 미리 찾아놨던 연장 도구 세트를 꺼내자 또 능글맞게 웃으며 세트 손잡이가 아닌 글쎄 제 손을 잡으며 슬쩍 쓰다듬는 게 아니겠어요? 당황해서 저도 모르게 급하게 손을 뺐지만 총각의 거친 손을 계속 잡고 싶었어요. 아랫집 총각이 위통을 벗고 아줌마 혼자 사는 집에서 손잡이를 달아주고 있다니. 총각은 연장을 이리저리 만지며 손잡이를 고치는데 그럴 때마다 그의 팔뚝에 요동치는 근육이 너무 섹시해서 미칠 것만 같았어요. 그렇게 그의 옆에서 계속 쳐다보다가 저도 모르게 총각의 팔뚝을 덥석 잡아버렸습니다. 정말 단단했습니다. 저 아래도 이렇게 단단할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손잡이를 고치던 총각이 또 씩 웃더니 다 고쳤다며 팔뚝을 잡았던 제 손을 잡아 그 손잡이를 잡게 하더라고요. 손잡이는 정말 말끔히 고쳐졌더라고요. 방문이 제대로 닫히는지 확인하며 손잡이를 잡고 있던 저를 뒤에서 힘껏 안아버렸어요. 뒤에서 느껴지는 아랫집 총각은 정말 단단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열정적으로 키스하고 뜨거운 밤을 보냈어요. 그렇게 아랫집 총각은 제 집에 수시로 들락날락 거렸어요. 제 방은 물론 거실, 딸의 방, 다락방, 그리고 베란다까지 아랫집 총각의 체력은 대단했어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고 돌아와도 절대 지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힘들 정도였죠. 그렇게 멈출 줄 모르던 아랫집 총각이 바쁘다며 서서히 찾아오는 날이 잦아들었어요. 여자친구가 생겼구나 하고 촉이 왔었습니다. 몸 정도 정이라고 정이 들었던 건 사실이지만 깊은 관계는 아니었기에 저도 서서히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곧 계약이 만료가 되어 아랫집 총각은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가기 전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아랫집 총각의 집에서 관계를 가졌습니다. 마지막까지 너무 좋았어요. 지금은 그 집에 다른 사람이 세를 들어와 살고 있지만 종종 식을 줄 몰랐던 아랫집 총각이 생각이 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썰주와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많은 사연 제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